박근혜 대통령의 한미원자력협정 개정은 이승만 대통령의 한미상호방위조약 다음가는 업적이다. 좌파의 미래 먹거리와 자칭 보수의 수준. 현재 세계에서 가동 중인 원전이 사백사십여 기며 건설 중인 원전은 오십여 기, 신규 건설 예정은 무려 삼백삼십여 기에 달한다. 이 중 상당수가 중공에서 건설되며 거의 백 퍼센트 중공의 동해안에 들어설 예정이다. 문재인의 탈원전 논리에 근거하면 최악이라는 미세먼지 사태가 결코 최악이 아니며 차원을 달리하는 재앙이 예고되어 있는 것과 다름없다. 에너지 수급에 있어 우리보다 훨씬 수월한 중공이 원전에 목을 매는 이유는 일. 안전하고 이. 싸고 삼. 압도적인 효율뿐만 아니라 사. 타 발전 수단 대비 환경훼손도 오염도 훨씬 덜하기 때문이다. 우라늄 마이너스 이백삼십오, 일 그램이 분열할 때 발생하는 열량은 석탄 삼 톤을 연소했을 때 나오는 열량과 맞먹는다. 원전이 연료 질량 대비 석탄 화력 발전보다 삼백만 배 많은 에너지를 내는 셈이다. 원전이 현존하는 발전원 중 가장 경제적인 것으로 평가받는 것은 이 때문이다. 같은 일 기가와트의 전력을 생산한다고 가정하면 원전은 농축 우라늄 이십일 톤만 있으면 된다. 하지만 엘엔지는 구십오만 톤, 석유는 백십오만 톤, 석탄은 무려 이백삼십오만 톤, 원전에 약 십일만 배 필요하다. 태양광 풍력 발전 같은 재생에너지의 경우 별도로 소요되는 연료는 없지만 발전 설비를 구축하기 위해 필요한 면적에서 원전과 큰 차이를 보인다. 원전은 생산 전력 대비 설비 면적이 국내 원전 기준 기가와트당 영 점 구이 제곱킬로미터다. 하지만 한국환경정책평가연구원 실태조사 결과를 보면 태양광은 기가와트당 십오 점 육이 제곱킬로미터로 원전의 열일곱 배에 달한다. 풍력은 기가와트당 오 제곱킬로미터로 원전의 오 점 사 배가 넘는다. 문재인 정권이 이천십칠 년 발표한 재생에너지 삼공이공 이행계획을 참고해서 태양광 삼십 점 팔 기가와트, 풍력 십육 점 오 기가와트의 설비를 구축한다면 필요 용지는 태양광 사백팔십일 제곱킬로미터, 풍력 팔십이 점 오 제곱킬로미터 등 총 오백육십삼 점 오 제곱킬로미터에 달한다. 이는 서울 여의도 면적의 백구십사 배를 웃도는 것으로 이 같은 용지를 확보하려면 엄청난 환경훼손이 불가피하다. 중공이 국가정책으로 원전 대국을 밀어붙이는데 안전을 명분으로 하는 문재인의 탈원전을 전혀 비판하지 않는다. 마찬가지로 미세먼지의 경로로 보아 탈원전 명분이 안전이라면 절대 용납되어선 안 되는 중공원전의 문재인은 꿀 먹은 벙어리다.
이해관계가 있다는 뜻이며 이는 오로지 중공과 문재인 패거리의 주머니 속에 무언가가 들어간다는 뜻이기도 하다. 한 번의 사고가 돌이킬 수 없는 재앙이 된다 하는데 이는 우리 원전에 대한 무지 또는 폄하다. 우리가 보유한 사 세대 원전 기술은 프랑스, 미국, 일본과의 비교를 불허할 만큼 독보적이었다. 안전성은 그간의 발전 이력으로 이미 증명된 것이 아닌가. 그럼에도 한 번의 사고가 불편하면 기적이 아닌 이상사고 발생 시 탑승자 전체의 인명 피해가 예상되는 비행기는 어떻게 타나? 불은 또 어떻게 쓰나? 칼 없이 일상을 유지할 수 있나? 북한에 원전을 지어주려 했고 안에서는 탈원전을 말하면서 밖에서는 우리 원전 기술을 선전하며 수출을 도모한다. 하나부터 열까지가 모두 모순이다. 모든 방패를 뚫는다는 것도 모든 창검을 막는다는 것도 모두 거짓말이다. 그러므로 모순이란 단순한 비논리가 아니라 그냥 거짓말이다. 문재인 정권에서 나타나는 거짓말은 일당을 비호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 달리 말하면 헤쳐먹었던 것과 헤쳐먹고 있는 것을 숨기고 앞으로 헤쳐먹을 것을 위한 포석이라는 뜻이다. 어떤 게 더 있을까? 태양광 패널과 풍력 설비로 인한 환경오염. 그럼 혹시라도 보수 정권이 들어서면 온갖 핑계와 해괴망측한 억지 논리로 무장한 환경단체의 발광이 있지 않을까? 환경단체는 사드기지 점령하듯 태양광 단지와 풍력단지로 몰려들어 알박기 하지 않을까? 보상받을 수 있다라며 기존의 거주민을 선동하는 것은 기본일 테고 대단히 뻔뻔하게도 탈원전을 주도한 좌파 정치는 이를 정치적 이익을 획득하기 위한 절호의 기회로 삼을 것이다. 수백조, 수천조의 가치라 해도 결코 바꿔서는 안 될 휴전선에 인계철선을 평택으로 내린 게 노무현인데 하필 평택이냐며 좌파가 지을한다. 멀쩡한 산림을 훼손하고 보란듯이 저택을 갖다 박은 이효리는 지금까지도 좌파의 깨시민 대우를 받고 있는데 좌파는 노무현이 결정한 제주 해군 기지가 자연을 훼손한다며 지룰한다. 한미 에프티에이도 똑같다. 탈원전 비용, 신재생에너지 비용, 환경 오염으로 인한 비용, 이걸 다 합쳐도 끝나지 않을 게 민원에 따른 보상 비용과 억지에 시달리는 사회적 비용이 아닐까. 이렇듯 좌파의 미래 먹거리와 다름없기 때문에 포석이라는 거다. 오십팔과 세월호만 봐도 불을 보듯 뻔하다. 중공은 원전 대국을 목표로 하는데 문재인은 탈원전을 확정했다. 중공은 우리 서해에 부유식 원전을 띄우는데 문재인은 동해에 부유식 풍력 발전을 띄운단다.
지금과 변함이 없다면 기름을 가지고도 회복되지 않는 베네수엘라보다 우리의 미래가 더 암담하다. 베네수엘라는 그저 굶을 뿐이지만 우리는 중공과 북한을 끼고 있으니까. 한미동맹에 올인해도 모자랄 판에 친중 정치가 멀쩡하니까. 중공이 먹다 남긴 또는 먹다 흘리는 음식, 쓰레기를 먹고 살아야 할 수도 있으니까. 자식을 가진 부모의 관점으로 보자. 이보다 심각할 수 없다. 탈원전이 이런데 가만 보면 비슷한 이슈가 한둘이 아니었다. 그런데 모두 몸살 앓듯 지나가 버린다. 박근혜 대통령을 원래의 자리로 돌리는 유일한 방법은 탈원전 정책, 한미원자력협정 개정 등을 소재로 문재인 정권의 힘을 빼는 것임에도 감히 박근혜 대통령을 팔며 문재인 정권의 폐악질을 단순 콘텐츠로 소모해버린다. 박근혜 대통령의 한미원자력협정 개정은 이승만 대통령의 한미상호방위조약 다음 가는 업적이다. 우리는 몰라서, 둔해서, 또 먹고 살아야 하니까 그럴 수 있어도 우리의 관심으로 먹고 사는 완장들은 그래선 안 된다. 밥값 해야 하지 않나. 외견상으로는 박정희 대통령 알리기인데 실상은 구독자를 방패 삼고 감히 박정희 대통령을 매개로 패싸움을 벌인다. 문재인의 시간은 계속 흐르고 있는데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가 회복되고 우리 사회가 건강해지면 콘텐츠 고갈로 굶어 뒤질 새끼들이 한둘이 아니다. 이들은 윤석열이나 이재명을 바라고 있겠지. 물 들어올 때 노 젓는다고 하는데 들어온 물이 절대 빠지지 않기를 바라고 있겠지. 전선 넓히기, 시간 벌어주기, 이슈 전환하기. 의도가 있건 없건 결과가 그렇다면 굴욕이다. 억울할 수 있겠지만 일. 시대가 그렇지 않나. 일. 식견과 혜안을 기대하고 먹여주는 밥이니 밥값 해야 한다. 양심을 가지고 사안을 판단하며 실천하고 실력으로 관심에 보답하라는 뜻이다. 잘들 보세요. 이게 우파랍니다. 보수를 들먹이며 보수정신 운운하는 작자들의 수준이 이래요. 이런 게 우파고 보수라면 과감하게 버려봅시다. 그리고 어떤 변화가 생기나 살펴봅시다. 이 정도가 고작 한 걸음의 전진일 텐데 우린 이것도 못하고 있잖아요.